오월의 광주 하늘 아래. 이광수. 오월 이 푸르름의 대지에서 역사가 할퀴고 간 지구의 어느 땅 위에서 오월을 노래하다 슬픔이 북받쳐 옵니다. 이제는 미처 의식하지 못하는 까짓 자유를 위해 그리도 처절한 생이별로 고운 님들을 보내야 했으니 한 인간의 영역이 만들어낸 슬픈 비극이여. 살아있으니 아직도 부끄러워 차마 남으로 얼굴을 돌리지 못하오. 넌 지금의 무엇을 위해 사느냐고. 님들의 불빛 얼굴에 몸둘 바 모르겠소. 죽어도 영원할 님들의 절규여 울림이여. 오직 그대로 인하여 나 여기 이곳에 웅크릴 수 있었으니 내 사랑하는 아이와 어버이까지, 어여쁜 동생과 온 마을 친척까지, 내 사랑하는 아내에서 지아비까지, 내 끔찍하던 애인에서 다정한 벗까지, 그렇게 기꺼이 자기 몸을 몸에 불살랐으니 끌어안은 얼굴엔 눈물이 흐르오나 님들의 부릅뜬 눈빛을 차마 보지 못하겠소. 아, 영원히 잠들지 않고 민중의 한으로 남아 수없는 대물음으로 우리를 깨어있게 하시는 내 사랑하는 님들이여.